한 영국인이 요크셔 해안에 아름다운 별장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해안 한쪽에는 커다란 바위가 바다를 향해 불쑥 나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영국인은 딸을 데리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그들이 꼭대기에 이르렀을 때 아버지는 딸에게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야, 위를 올려다 보아라. 딸은 아버지의 말대로 푸른 하늘을 올려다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래를 내려다 보아라. 아버지의 말대로 딸은 하늘이 비춰지는 넓은 바다를 내려다 보았습니다. 이번엔 저 앞을 내다보아라. 딸은 아버지의 말대로 했습니다. 내 딸 도로시야, 이처럼 높고 한없이 깊고 끝없이 넓고 아름다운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야. 이 말을 들은 딸은 아버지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이처럼 높고 깊고 끝없이 광활하다면 우리는 그 한가운데 살고 있군요. 그는 똑똑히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이 말을 평생 잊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가슴에 새긴 쪽은 딸이 아니라 아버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고 넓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옥죄어 와도, 코로나19의 위험한 상황이 우리를 엄습하여 오는 것 같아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한가운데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바냐 선지자, 유다의 요시야 왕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있던 유다의 마지막 등불이었습니다. 그는 종교개혁을 실시하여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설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했지만 이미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있던 백성들의 마음을 모두 돌이키지는 못했습니다. 백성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 고위 관리, 유대의 모든 백성들이 우상 숭배로 인하여 죄악에 빠져 있을 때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전했던 그런 예언자입니다. 이 스바냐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숨겨 두신 자, 숨겨 주시는 자, 그런 뜻입니다. 성경은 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스바냐는 유다의 13대 왕 히스기야의 현손이다. 현손. 거꾸로 말하면 이 스바냐의 현조 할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 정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그 위에 현조 할아버지, 5대조 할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역대 선지자 중에 왕통 출신으로 희귀한 선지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의 5대조 할아버지 히스기야가 유다의 13대 왕이었습니다. 왕손 가운데서 그는 선지자로 부름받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나누는 사람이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바냐 1장 8절에 보면 왕자들의 죄를 담대하게 책망한 것으로 보아 그가 왕족 출신이라는 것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가 살던 시대가 어느 시대였는가? 스바냐 1장 1절은 말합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시야 왕, 마지막 개혁했던 유다의 왕입니다. 종교개혁자 히스기야 왕의 사후 후계자 므낫세와 그의 아들 아몬에 의해 우상숭배가 재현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히스기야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취하신다고 말할 때 히스기야가 눈물로 기도하여 얻었던 아들이 므낫세입니다. 그런데 그 므낫세와 므낫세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우상을 숭배하며 이스라엘을 황폐의 길로 걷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가 뒤이어 바로 요시야 왕이 일어나게 되고, 그 요시야 왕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바냐입니다. 스바냐가 그 종교개혁에 직접 참여하였는지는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없지만 그가 우상숭배를 신랄하게 책망하고 있는 성경 말씀 오늘 4절, 1장 4절과 5절에 보면 그가 얼마나 그런 일에 앞장서 있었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앞서 북방의 매우 사나운 스구디아 야만 민족이 BC 630년부터 624년 사이에 블레셋을 포함하는 팔레스타인, 소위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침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유다가 언제 멸망됐죠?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606년에 예루살렘이 포위가 되고 586년에 완전히 함락이 됩니다. 그러면 606년, 624년이니까 606년 바로 유다가 멸망되기 직전 상황에 유다의 멸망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읽어보면 예레미야 4장 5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시대의 부패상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아니 심지어는 종교 지도자들도 완전히 부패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언젠가 말씀드렸듯이 그 시대는 total depravity, 총체적인 부패의 시대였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배반과 우상 숭배가 절정에 이르고 이런 총체적인 부패가 극에 달하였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 그가 바로 스바냐입니다. 근데 이 스바냐가 활동하던 시대에 북쪽에 아주 야만족인 스구디아인이 침략을 했습니다. 이 침략을 앞두고 유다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것을 외치는 내용이 바로 스바냐서 1장, 2장, 3장 전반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스바냐 1장 5절 이하의 비난과 공격하고 있는 우상숭배, 천체 예배, 밀곰 예배 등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에 의해 일소되어 있었으므로 스바냐의 예언은 개혁이 행하여지기 전 또는 그 중간 상황에 있었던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미도 말씀드렸지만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므낫세의 아들 그 뒤에 아몬은 모두가 다 악한 왕들로 이름을 떨친 왕들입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온 나라 백성들을 부패케 만들었습니다.
밖으로는 신흥 바벨론, 이 갈대아의 세력들이 급격하게 뻗어 아수리아 제국을 다 멸망시키며 또다시 북방 야만족 스구디아인과 함께 제국을 위협하여 애굽의 경계까지 쳐내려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스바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고 빨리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스바냐서입니다. 스바냐서에 가장 많이 등장하고 있는 단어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잠깐 들어보십시오. 이건 구약의 아주 선지자들이 강하게 외쳤던 메시지와 동일한 맥락을 갖고 있는데 스바냐서에 바로 이 두 단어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두 단어는 진멸과 멸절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 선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름답고 묘한 딸 시온을 내가 멸절하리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진멸, 멸절이라는 단어가 예레미야에 의해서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에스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에스겔서 11장 13절에 보게 되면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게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가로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여기 멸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에스겔서 25장 16절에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진멸이라는 단어. 소선지자, 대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소선지자 호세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멸절하리로다. 오바댜도, 에돔의 족속인 오바댜를 예언하는 그 오바댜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을 인하여 수욕을 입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미가 선지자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날에 이르러 내가 너의 말을 너의 중에서 멸절하며 너의 병거를 회파하며, 병거를 회파하고 너의 말을 다 멸절시킨다. 무슨 말입니까? 군사력을 무기력화시키며 너희를 침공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나훔도 말합니다. 그가 범람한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신다. 오늘 본문을 담고 있는 이 스바냐가 이야기하고 있는 스바냐서 1장 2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지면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1장 3절입니다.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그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지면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기 1장 2절과 3절에 거듭 무려 세 번, 네 번씩 강조합니다. 내가 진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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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절하리라. 1장 4절입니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거민 위에 손을 펴서 바알에 남아있는 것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여기 또 한 절에 멸절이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쓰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를 배반하고 좇지 아니한 자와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를 멸절하리라.
스바냐 1장 18절입니다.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무슨 말입니까? 그들의 부와 권세, 그들의 물질이 그들을 결코 건져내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고, 불가능하다는 말이죠. 이 땅 모든 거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입니다. 보통 없애는 게 아닙니다. 아주 모든 사람들이 놀라도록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스바냐서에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이후 스가랴에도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스바냐 선지자의 메시지는 진멸하고 멸절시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방금 살피던 이 모든 구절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이 스바냐서를 읽다 보면 녹이 충천한 하나님의 모습이 느껴집니다. 아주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른 그런 모습의 하나님을 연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3장 바로 직전 17절에 오늘 본문인데 14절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름조차 부르지 않고 더럽고 포악한 성읍이라 하던 그 성읍을 이제는 예루살렘이라고 부르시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십니다. 예루살렘, 그 뜻이 뭐죠? 평강의 도성이란, 평강의 도시, 평강의 마을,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7절입니다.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진멸하리라 멸절하라고 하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화가 나서 그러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화가 나서 멸절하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화난 모습으로 내가 너희를 멸절할 거야, 빨리 돌아오라. 어쩌면 이 하나님의 진노하심 속에는, 하나님의 이 성난 모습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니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 담겨지지 않는가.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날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메시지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너희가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 역경 가운데서, 그 질병과 고난과 재앙 가운데서 나를 찾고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너희의 부르짖음을 듣고 너희를 치유하며 내가 너희에게 돌아가 너를 축복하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닐까요? 진멸하리라는 말씀은 진짜 멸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을 보시며 안타깝게 부르짖으시는 하나님 당신의 가슴을 찢어내는 하나님의 사랑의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벌할 자를 찾아 구석구석 살피시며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이라 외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너희들 어서 돌아오라고, 돌아와, 제발 돌아와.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라고 말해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참으시는 분은 아니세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그 오래 참으신 마지막 날에는 무엇이 있어요? 심판이 있습니다. 근데 심판 전에 심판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외치는 그 부르짖는 부르짖음, 내가 너희를 멸절할 거야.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빨리 돌아와, 돌아오라고, 너희가 빨리 그 악한 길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 길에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외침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끝까지 사랑을 거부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심판을 면할 길이 없습니다. 어서 어서 내게로 돌아오라고 사랑의 반어법이라고 쓰면 어떨까요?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를 향하신, 아니 나를 향한 애타는 사랑의 노래일 수 있습니다. 코로나와 함께 지난 몇 달 동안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주셨지만 나의 형편과 상황은 수직 하강하는 것 같고 끝모를 아래로 굴러 떨어지는 것 같지만, 어쩌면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치유의 은혜를, 회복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치 무덤 속에 갇히다 못해 이제는 다 썩어버린 냄새나는 무덤처럼 됐나, 게다가 그 무덤까지 지키는 파수병까지 세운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세미한 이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고 너희가 돌아오지 않으면 내가 진멸할 거라고 하는 이 반복해서 이야기하시는 반어법의 사랑을 우리가 듣기만 한다면, 그리고 주님 앞에 돌아온다면 이제는 절망이 변하여 희망으로, 낭망이 변하여 소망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큰 희망을 명명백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고. 우리만 내버려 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를 감싸고 있는 것은 이 코로나의 팬데믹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싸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 가운데 계시며 그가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께서 우리를 인하여 즐거이 부르신다고 하십니다. 오직 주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인하여 기뻐하시며 우리 까닭에 즐거이 부른다고. 여러분 아십니까? 일반적으로 노래, 성경에 나오는 노래는 딱 한 번을 제외하고 모두 다 여호와를 노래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그의 인자하심을 인하여 우리가 찬양하고 노래한다. 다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딱 한 곳에 하나님이 노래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성경에 딱 한 번 나옵니다. 제가 어제 밤새 찾아봤어요. 어디 이런 구절이 안 나오는가. 사전도 찾아보고 인터넷도 찾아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래하셨다는 이야기는 여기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즐거이 부른다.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예배라고 하면 우리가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릴 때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들으신다고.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찬송을 드리고 하나님이 그 찬송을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즐겁게 노래 부르며 기뻐하고 있습니까? 17절 보십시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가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누가 불러요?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닙니다. 내가 너를 인하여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노래한다는 거예요. 노래한다. 여러분, 하나님이 노래하시고 그 노래를 누가 들어요? 우리가 들으라고 하나님이 노래를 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노래를 듣지 못하니까 우리는 슬프고 괴로운 것입니다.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어도 우리를 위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그 주님을 볼 수 있다면, 잠잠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느낄 수만 있다면, 그리고 우리 까닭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노래하시는 그 하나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 소망이 아니라, 높은 지위를 얻어 소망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을 쟁취함으로 인해 얻어지는 그런 기쁨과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 까닭에 참된 소망이, 참된 희망이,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들어보십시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분이 어디 계세요? 우리 가운데. 우리는 마치 코로나 19, 이 COVID 19 가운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며 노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며 즐거이 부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즐겁게 노래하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잠잠히 듣고 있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백성 바로 우리입니다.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기쁨의 대상은 우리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초라하고 보잘것없고 정말 답답해하는 우리, 조그만 일을 만나도 좌절하고 낙망하는 우리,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를 인하여 즐거워하시고 우리를 보시면서 우리 까닭에 즐거이 노래하신다고 말합니다. 혹시 예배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즐거운 노래 소리가 들렸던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늘 우리가 노래하고, 노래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이 노래를 내가 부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며 노래 불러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요?
거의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요. 저도 보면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를 주로 많이 불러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그런 찬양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들으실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실까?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마구 아뢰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그냥 마구 아래. 내 스타일로, 내 방식으로, 내 논리로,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경험을 통해서 내가 찬양하고 노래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기분 좋게 나갑니다. 기분 좋게. 근데 하나님은 별로 기분 안 좋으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날 예배를 드리면서 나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배운 적이 있습니까? 낯가달게 즐겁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노랫소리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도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때도 있어야 하지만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노랫소리를 듣기 위하여 귀를 기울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가 있어야 그때 우리의 신앙의 차원이 달라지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기도를 다 드리고 나만 기분 좋게 나갑니다. 하나님은 그건 아닌데 이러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 오늘 너는 어쩌면 그렇게 내 마음에 드는 그런 기도를 내게 하냐? 넌 어쩌면 그렇게 내게 하는 노래를 네가 그렇게 부르냐? 나도 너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줄게. 오늘 스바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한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 까닭에 이렇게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있잖아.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지만 일방적으로 내가 할 말만 하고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예배, 그런 것이 아니라 찬송을 부를 때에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찬송, 기도를 드릴 때에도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그런 기도, 우리의 생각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생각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피면서 주께 아뢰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내가 부르고 싶은 찬송, 내가 구하고 싶은 기도를 실컷 하고 나서 속 시원해 하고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죄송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착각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어떤 어려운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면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구원의 그 손길을 절대로 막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그분은 전능하신다고, 전능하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자라고 말합니다. Almighty God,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어요. 나는 할 수 없어 연약하고 쓰러지고 넘어지지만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그분 안에 있는 까닭에 좌절과 절망보다 그분을 바라볼 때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은 우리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는 분입니다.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세요. 어쩔 줄 몰라 하세요. 우리를 이렇게 바라고, 야, 어쩌면 이렇게, 마치 어쩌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를 바라보고 기뻐하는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막 징징거려도 똥을 싸도 앙탈을 부려도 할아버지 손에는, 할아버지 눈에는, 할머니 눈에는 그 손주는 귀엽게만 보는 겁니다. 뭐 그 손주가 노래를 잘 불러서 손주가 무슨 효도를 해서 그런 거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그냥 손주인 까닭에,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까닭에 우리를 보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전능자가 되어주시고 우리 까닭에 콧노래가 나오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세상이 다 나를 미워하는 것 같고 때로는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이 나를 등지고 돌아서는 것 같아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 그분의 사랑의 손길과 그 눈길, 그 따뜻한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만 있다면. 그렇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하여 즐거이 부르시는 분이다. 사실 즐거이 노래를 부르시는 분이세요. 자, 여러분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콧노래를 좀 들어보십시오. 그 콧노래가 누구 때문에요? 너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 이 아무것도 아닌 나 때문에 하나님이 콧노래를 부르세요. 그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그분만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다른 데 소망을 두지 마십시오. 이 코로나만 지나가면 빨리 사업이 잘 돼서, 여러분 코로나 지나가고 사업 잘 된 집안에도 그렇게 희망과 소망이 넘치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바라보고 승리하고 소망 가운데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우리 중앙가족 모두 되시기를, 특별히 인터넷을 통하여 예배하는 세계 각지의 모든 우리 중앙교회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들이 힘들다고 말하고 우리도 그렇게 쉽게 그런 말을 내뱉지만 성경을 통하여 우리를 자세히 보면 그렇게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은 존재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인지를 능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전능자로 다가오셔서 문제 해결을 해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며 보듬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고 잠잠히 바라보시며 부드러운 사랑의 눈길로 따뜻한 사랑의 손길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까닭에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때로 옆 사람 까닭에 좌절하고 낭망하지만 주님은 내가 좌절하는 그 사람을 바라보고도, 아니 나 같은 사람을 바라보고도 주님은 기쁘게 즐겁게 노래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소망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없어질 것, 썩어질 것, 유한한 것, 가지고 가지 못할 것, 그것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사업 잘 되고 세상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 그것 이루면 다 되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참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만 우리의 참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리고 주님이 나의 기쁨이요 내가 주님의 기쁨됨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